어디가? <laughs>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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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막아야지. 얘 왜 여기다 넣어? <laughs> 저것들 존나 웃긴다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. 너는 저기다 넣는 거고, 너는 막고 여기다 넣는 거야. 라고 얘기를 해. 쟤 또 어디가? <laughs> 아, 코치 속 터지겠네. 자, 거기서 출발. 자! 쫓아가, 빨리. 그래, 그래, 그래. 오오오. 저 빨가지. 잡았어? 못 잡았어? 쟤 또 왜 자꾸 와? 왜 얘네들 지금 모르는 거지, 규칙을. 왕복이라고? 쟤는 슛을 놓는 거야. 아, 그래? 쟤 초록색 못 잡아, 저 빨간 애는. 어? 스피드가. 남의